소장님 수고 많으시죠?
네.
네, 전명숙 의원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휴양공원 사업소장님으로 오셔서 통채 본 예산은 처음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산에 만족하십니까? 하나씩 부족하신가요?
좀 부족한 부분 없지 않아 있습니다. <laughs>
네, 함께 노력해 보시게요.
예.
네네. 예산에 관련된 이야기를 기본으로 하되 정말로 이것만큼은 바로 이제 이것은 뭐 간해시 예산이기 때문에 바로 일회 추경을 하실 거잖아요.
네.
그때라도 한번 생각해 봐 주십사라는 취지에서 먼저 국민들의 애로점 한 가지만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편백숲의 버스 노선이 일일 몇 회인가요?
지금 들어온 건 없습니다. 현재.
그렇죠.
예.
자, 그러면 편백숲은 차량을 가진 사람만이 다닐 수 있는 곳인가요?
현재는 그렇습니다.
네. 얼마나 역차별입니까? 국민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물론 관광객도 중요하지만요. 자, 그래서 최소한 경제산업과하고의 조인을 통해서라도 일일 2회 정도 말 그대로 사회적 약자도 산에 다닐 의무가 있고 피톤치드를 얻을 권리도 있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차량을 가지신 분들에 의한 접근성이라는 것은 이것은 좀 배제돼야 된다라고 본의원은 생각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언젠가 저희가 첫 의원이 되면서 요구를 했었어요. 분청박물관 그리고 편백숲만큼은 셔틀버스를 이용하자는 안건을 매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산건위로 왔으니 정말 시간만 될 때마다 이 이야기 저는 강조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은 정말로 소수의 약자들 그리고 어린이들, 주간보호센터 어르신들, 그리고 노인의 어르신들, 많은 대상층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음악회 할 때 20명에서 100명 왔으니 자족하는 것을 조금 느꼈습니다. 부단히 노력하셔야 될 것 같다는 전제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그에 대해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십시오.
버스 노선은 저희들이 제가 왔을 때 편백 치유숲이 가장 저희들 휴양시설 4개 중에서 가장 많이 옵니다. 손님들이.
네.
가장 불편한 것이 지금 버스가 들어오지 않는 부분하고, 그리고 화장실이 지금 있는데 화장실이 적다는 민원하고, 그리고 매점이 지금 안에가 있어서 바깥으로 빼달라는 그런 민원을 지금 충분히 인지를 해서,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대표적인 민원이죠.
그래서 버스 그것은 그 버스 하는 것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연초에 저희들이 와서 이미 들었기 때문에 경제산업과에 요구를 해서 지금 저 용역에 너가 포함해 갖고 공에서 남열리 들어오는 농촌버스 그 용역을 넣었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확인했는데 긍정적으로 지금 그 편백 치유숲을 경험하는 걸로 지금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그 관계도 저희들이 제가 오기 전에 화장실도 추가로 지금 좀 확장해 달라고 했는데 그 예산계에서는 실질적으로 제가 봐도 맞습니다.
네. 네.
화장실이 우리가 지금 들어오게 되면은 밑에 대형 화장실이 대형 버스 있는데 밑에가 화장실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항상 입구까지 와가지고 하다 보니까 입구에는 좁습니다. 여자 좌변기 3개가 있고 저 아래에는 여자 좌변기 6개가 있습니다.
네.
근데 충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화장실 문제도 예산계에서는 지금 기존에 있는 거 대형 버스에 있는 화장실 그래도 충분하다 그래서 그런 것도 사실 반영 못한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조금 전에 존경하는 우리 김중곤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중복 질의긴 하나 이것은 본 의원 생각이니 말씀드릴게요. 숲속의 작은 음악회 개최권 연 이해를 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인원 동원의 어떤 문제도 있고요. 정말로 가고 싶어도 어찌 보면 현수막을 놓쳐가지고도 못 갔을 때도 있고 막 이랬었거든요.
네.
좀 더 적극적인 SNS 활동을 좀 해주십사라는 그런 부탁 말씀을 드리겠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지난번에 지금 저희가 행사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마다 각 부서마다 본 의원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네.
지금 고흥군의 거리 공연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가 이미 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거리 공연가들도 오셔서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을 좀 주십사.
네.
그래서 비단 1회에 2회에 1,000만 원씩 연으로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아기자기하면서도 정말로 지역에 함께할 수 있는 공연가들이 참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십사. 아시겠죠?
네.
네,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1082쪽에 산림치유 지도사 운영권과 산림복지 전문가 운영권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죠. 산림치유 지도사 운영 7,200만 원, 그리고 숲 해설가 복지 전문가 2,900만 원이 계상이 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지금 현재 우리 군의 산림치유 지도사가 몇 명 있죠?
아니요, 여기서는 민간위탁으로 전문 업체에다 주는 건데요.
네. 네. 아, 처음 시도하는 거 아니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군의 산림치유 지도사가 있냐고.
우리 군에서는 아직 배출을 못했어요? 아니면 이것을 민간으로 이전해서 그쪽에서 와서 우리 지금 숲에 와가지고 해설하는 거예요? 그 차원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민간 업체에다가 위탁을 하는데 그 민간 업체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들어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산림치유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법인으로 해서 들어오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산림치유 프로그램하고 유아숲하고
네.
좀 저 숲해설하고 이렇게 세 가지를 운영하는데 지금 저 숲해설은 쉽게 말하면 치유 교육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네네.
숲해설하고 유아숲은 녹동의 업체 더 바구니라고 거기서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산림치유 프로그램은 저 순천 업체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예, 설명은 잘 들었고요.
네,
장기적인 안목으로 봤을 때 저희는 정말로 치유숲, 우리 고흥군은 넉넉하시잖아요.
네, 네,
그리고 특히 휴양공원 사업소에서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산림치유 지도사 육성, 두 번째 산림복지 전문가 육성이에요. 문화관광정책실에서는, 관광정책실에서는 문화관광 해설사를 양성하는 게 관광의 시너지가 될 것이고, 휴양공원 사업소에서도 산림치유 지도사 육성과 복지 전문가를 육성하는 것이 결국은 민간 위탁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장기적인 안목으로 봤을 때는 반드시 필요한 사업입니다.
네,
이 부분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예,
매번 민간에 위탁해서 하실 게 아니란 이야기죠. 네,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십시오.
예. 이제 저희들이 통상 이제 사업소 개념으로 봤는데 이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산림치유 지도사 육성, 저도 이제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저희들이 한번 할 수 있는 사항 좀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한번.
필요한 사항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1087페이지에 지금 고흥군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아침 출근, 퇴근 시간, 그리고 낮에도 가장 많은 분들이 걷기 운동을 많이 하는 곳이 지금 이곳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노용 모켓 모형, 로켓 모형 정비하고 시설 및 정비건이 올랐는데 로켓 모형 정비는 어떻게 하신다는 이야기신지?
아, 저 문화체육시설 사업소의 뒤에 보시면은 뒷산이 있습니다.
네. 네.
거기 나무로 조성이 로켓 모양으로 돼 있는데 그게 상당히 넓습니다.
네네. 네.
큽니다. 예, 그걸
정비라고 그래서.
풀베기랄지 이렇게 풀베기랄지 그 나무들을 예, 아니 그 나무를 피해주지 않으면 그 원형이 안 나와요.
아, 그 주변을 정비한다는 얘기군요.
로켓 모형 관리를 해야 되는데 1년이면 엄청나게 나무들이 자라고 주변에 풀이 자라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그렇죠. 아, 주변에 정비 사업이란 말씀이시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예, 잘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예.
예.
그리고 1089쪽 상단 부분에 보면 고흥만 물놀이 놀이장 보수정비건.
총공 87.
네네, 1091쪽. 네. 보셨죠?
예, 예.
지난 올 여름에 제가 또 현장에 다녀왔어요. 예, 가서 가장 느낀 점이 정말로 주변 분들이 저는 벌교서도 오신 분 만났었고 순천 인근에서 오신 분도 배웠어요.
네.
대기하고 있는 시간에 점심시간하고 맞닥뜨려져 있어서 물놀이장 말씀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분들이 아, 여기 너무너무 칭찬을 하시면서 이런 없던 시설이 있는데 왜 그렇게 홍보가 안 됐나 모르겠다라는 첫째 아쉬움을 말씀하셨고, 두 번째 본의원이 들어가서 봤을 때 정말로 땡볕이었거든요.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뭐 본회의 때 업무 보고 또 추진 실적 보고할 때 요구사항이 지금 올라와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차광막 설치건 이야기하면서 덧붙이는 거예요.
네, 네.
결국은 여기에 지금 나무 그늘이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였거든요.
네.
자, 여기에 보니까 지금 나무 식재는 안 하고 지금 차광막으로 대신하겠다는 건가요?
이것은 전에도 우리 전명숙 의원님께서도 한번 그 물놀이장을 놨는데 실제 그 같이 온 부모님들이 쉴만한 그늘이 없더라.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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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것을 지금 반영한 겁니다.
네, 네.
거기 그 물놀이장 옆에 해변 쪽에 그 담이 있는데 그 위에다가 지금 이거 막구조 차광막 설치, 이게 그늘막 설치입니다.
네, 네.
쉽게 말하면 그것을 지금 반영한 겁니다.
네, 네, 네.
지금.
예, 그런 어떤 민원 사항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하신 거죠?
예, 저희들도 느꼈기 때문에 이번에 예산을 지금 반영한 겁니다.
네, 네.
1억을.
네, 네.
예.
오존 살균기도 마찬가지 예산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건 기존에 있는데 전체 바꾸기는 사업비가 뭐 이것은 1억, 2억이 넘어갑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이걸 좀 수리해야 하는 겁니다. 좀. 예.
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